요즘 공항에서 연예인을 보기 위해 몰려든 팬들로 인해 일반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으며 논란인데요. 3월 29일 SM 소속 하츠투하츠 출국 현장. 팬들이 몰려들면서 공항이 마비되고 한 시민은 아이가 다칠 뻔했다며 분노. 우리도 출국해야 할 것 아니야. 격한 항의까지. 연예인들도 표정 관리하느라 힘들고 경호원들은 나오세요. 소리치며 길을 트는 상황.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같은 날 NCT 위시 시온을 보기 위해 팬들이 면세구역까지 쫓아가 촬영.
뭐 대단하다고 저 승객들한테 소리를 지르고 반말.
나오세요.
누구 소리 지를 줄 몰라서.
경호원의 잘못된 통제에 시민 불만 폭발. 이 과정에서 경호원이 나오세요라고 말하며 길을 터줬지만 이를 본 한 남성 승객이 불쾌함을 드러냈습니다. 한 시민은 경호원을 향해 뭐 대단하다고 승객들한테 소리 지르고 반말이야? 라고 항의했는데요. 더 심각한 문제들. 찍덕들은 다른 팬들도 똑같이 하는데 왜 우리한테만 그러냐며 오히려 적반하장. 일부 팬들은 개인정보를 사고팔아 출국 정보를 입수하고 브랜드들은 공항을 광고 무대로 활용하며 사생팬 논란까지 끊이질 않는 현실. 시민들의 불편, 더 이상 방치해도 될까요? 공항은 연예인 무대가 아닙니다. 제재 방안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 마치며 공공장소에서 죄송합니다, 지나가겠습니다가 허용되는 상황. 최소한 영상처럼 감사합니다 정도는 말하세요, 경호원님들.